뽀뽀뽀뽀
배달시킨 거야?
오.
빠질 수 없는 베이비.
남편은 이미 출근했고 오늘 중요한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도시락을 안 쌌어요. 세미나를 하면 항상 그 런치박스를 주더라고요. 군고구마 해먹으려고요. 물로 한번 씻었고요. 에어프라이어로 해먹으려고요. 180도에 40분 돌리고 200도에서 40분 돌릴 거예요. 집안 가득 완전 군고구마 냄새가 가득해요. 잘 되고 있어. 남편이 벗어두고 간 슬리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설탕이. <laughs> 아이고 예뻐. 뽀뽀뽀뽀 뽀뽀 뽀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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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우리 저기 넓은데 가볼까? 저기 넓은데 가볼까? 가자. 천천히 엄마랑 같이 가. 맨날 나오는데 뭐가 그렇게 신기할까? 엄마 고구마 해놨어. 고구마 먹자. 엄마 간다. 바이바이. 방금 에어프라이어에서 꺼냈어요. 완전 잘 된 것 같아. 제가 옛날에 편의점 알바할 때 군고구마 좀 구워봤거든요. 오, 완전 잘 됐어. 이따가 설탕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고구마 먹고 우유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락토프리라 설탕이도 먹을 수 있지요. 더 먹고 싶어? 근데 많이 먹었어. 이미 3컵이나 먹었어, 설탕이. <laughs> 가서 물 먹자. 아, 귀여워. <laughs> 에이그.
먼저 삶아주려고 물에다가 소금 약간 넣고 끓이고 있어요. 오늘 면은 스파게티 면이 살짝 부족해가지고 페투치네 면도 살짝 섞을 거예요. 오늘 토마토 소스는 diced tomato 캔 토마토로 할 거예요. 오늘은 어남 선생 파스타 레시피 참고해서 합니다. 지난번에 먹고 남은 토마토 소스인데 이거 아까우니까 설탕, 물이 많아가지고 조금 더 조금 졸여줄게요. 옥수수도 조금. 355도로 12분. 다음은 이제 지코바 소스 먼저 만들 거예요. 사리로 넣을 떡볶이떡 먼저 물에 불려줄게요. 설탕, 고춧가루, 간장, 하나, 둘, 셋. 굴소스, 알룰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케첩 한 스푼, 다진 마늘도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오븐 스파게티랑 지코바 완성. 뚱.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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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근데 지난번보다 훨씬 진짜 같지?
음. 위에는 거의 페퍼로니 피자급인데? 맛있다.
그때 왜 이렇게 치즈가 안 부글부글거리지? 내가 산 치즈가 잘못됐나?
위에 거 치즈야?
이 생각을 하면서 먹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오늘에서야 알았어.
음,
군고구마를 하는데 저기 온도가 섭씨가 아니고 화씨로 써 있는 거야.
음, 어,
와, 그때 번뜩 생각났어. 나 지난번에 완전 잘못했구나. 한 80도로 했구나.
음,
180도로 해야 되는데.
음.
음.
지코바 맛있어? 배달시킨 거야? 음, 뭐야?
한국에서 배달시켰어.
어, 맛있다.
<laughs> 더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옥수수도 들어가 있고.
오늘 완전 두 개 다 성공이야?
너무 맛있어.
너 오늘 힘들었으니까 뭔가 보상받는 걸 해주고 싶었어.
아, 좋은 경험이었어.
고생했다. 일주일 동안 내내 그거 하더니.
엄마 아빠 먹는 컵에다가 꼭 뭐 똑같이 따라 마시고 싶지? 아이고.
설탕이도 차 한 잔 먹어야지.
오늘 아주 호강하네. 엄마랑 같이 고구마도 먹고 우유도 나눠 먹고 아빠가 컵에다가 물도 따라주고.
더 먹을까? 괜찮아? 더 안 먹어? 더 먹어.
<laughs> 그 사람 컵에다 따라주면 조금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물을.
됐어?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어떻게 이렇게 매주 들어도 매주 논란이야.
근데 잠깐만.
결혼기념일 아점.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
오, 언제 먹어도 맛있어.
당연하지. 좀 오빠 한 번 먹어봐.
아, 라면이랑 같이 먹어야지. 원래 항상 모든 밥을 먹을 때 양쪽 입에 꾸적꾸적꾸적 먹어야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병원 주변에 경찰들이 쫙 깔렸다고 하니까 금방 잡히실 겁니다.
아, 귀여워. <laughs> 설탕이 안경 썼어. 빨리 빼줘 이제. <laughs> 아빠가 이상한 거에, 그치? <laughs> 결혼기념일 저녁에는 판다 익스프레스. <laughs> 요즘에 너무 배달 많이 시켜 먹는데. <laughs> 저는 면이랑 밥이랑 반반 시켰고 스테이크, black pepper 스테이크랑 honey walnut shrimp. 남편은
밥고기.
치킨만 3개 시켰지.
<clears throat> 어떻게 알았지?
아, 치킨이랑 아까 영수증 봤어. 이건 Beijing beef.
빠질 수 없는 베이징.
각자 보고 싶은 거 보면서 행복하게 저녁 먹습니다. 귀염둥이, 귀염둥이. 엄마 밥 먹고 설탕이도 밥 줄게. 잘 먹겠습니다. 아니, 저 박스 들은 거 쿵파오인 줄 알았는데 이게 쿵파오고 이거 black pepper 스테이크 이거네.
오, 이거 맛있다.
Fortune cookie. 결혼 기념일에는 뭐라고 나올지 그냥 재미로 한번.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되네. 뭔가 결혼기념일에 딱 맞는 <laughs> 두 개가 나와버렸네. 설탕이 <laughs> 샤워도 당하고 귀청소도 당하고. 비숑 타임 하고 싶은데 너무 미끄럽지? 방에 들어가. 방에 들어가.